안녕하세요, 플립입니다. 오늘 영상 길이가 좀 길 것 같아서 주제가 두 개니까 하나씩 나눠서 업로드를 바로바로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뉴스를 전달 드릴 거고요. 그 다음번에는 편집이 되는 대로 INX 2분기 실적 관련돼서 업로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7일 날 민관 합동 TF 첫 회의가 있었거든요. 금융위원회, 정부 부처, 민간 전문가들 포함해서 회의가 있어가지고 증권형 토큰을 떠나서 일반 코인 하시는 분들도 주목해서 봐야 될 뉴스고요. 국내 뉴스 마지막쯤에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전에 뭐 할지 안 할지 모르겠다고 말씀드렸던 소통방을 만들었고요. 이름이 INX로 제가 만든 이유는 제가 뭐 여러 증권형 토큰 스터디를 하면서 설립 취지나 뭐 행보나 설립자들의 마인드 이런 것들을 보면서 가장 애착이 가는 회사 중에 하나였습니다. 개인적인 팬심이 좀 있었고요. 그리고 많이 알아봤거든요, 어떤 회사들보다도. 그래서 제가 전달 드릴 수 있는 게 제일 많기 때문에 INX 분석방이라고 이름을 지었고요. 이게 어떤 구독자분이 오셔가지고 자기는 좀 아쉽다 이렇게 말씀하셨던 분도 있었거든요. 근데 tZERO 또 전망을 좋게 생각하고 뭐 세큐리타이즈나 여러 가지 회사들을 좋게 생각합니다. 단지 INX를 조금 더 좋아할 뿐이고요. 레이븐, 뭐 Polymath 같은 프로토콜 코인들도 좋아합니다. 증권형 토큰 관련된 사업은 다 관심이 있기 때문에 저 방에서는 증권형 토큰 관련해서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었으면 합니다. 사실 제가 저 방을 만든 결정적인 계기라고 한다면 INX 공식방에서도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 어떤 분이 좀 도움을 청해가지고 회사에 직접 물어보고 도움을 드리겠다 하고 제가 이제 그분의 개인적인 내용이 있을 수도 있고 해서 또 제가 이렇게 분석한 내용을 공유하는 것도 있었으면 한다는 생각이 있어서 개인적인 의견이라 좀 무례할 수도 있고 하니까 방을 따로 파고 안내를 드리겠다고 정중하게 말씀드렸는데 INX 한국 공식방 방장님이 뭐 때문인지 모르겠습니다. 바로 한마디도 없이 강퇴를 시키시더라고요, 저를. 그래서 방 만드는 걸 홍보한다고 생각하셨는지는 모르겠는데 말씀 한마디도 없이 저러셔가지고 좀 운영 방법이 좀 아쉽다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 문제가 생기셨던 분은 직접 해결을 해주셨는지는 좀 의문이고요. 저는 이제 나와가지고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분이 아직 뭐 돈 못 받으셨다 하면 뭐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은 따로 말씀해 주시면은 이어서 얼마든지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제 편하게 오셔가지고 방에서는 증권형 토큰 관련된 거라면은 질문을 주셔도 개인적으로 스터디 하신 거를 공유해 주셔도 좋고요. 뭐 서로한테 도움이 되는 방이면 좋겠습니다. 주소는 이거고요. 바로가기 링크를 영상 하단에 두겠습니다. 이어서 뉴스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대 가상자산 거래소 공동 상장 기준의 증권성 판단 제외. 무슨 말이냐? 지금 이 거래소 5개가 똘똘 뭉쳤습니다. 업비트, 빗썸, 코인원, 코빗, 코팍스. 증권성 여부를 판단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상장 기준에. 그러니까 증권성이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고 일단 상장하는 거는 다른 기준으로 올리겠다는 거죠. 그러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해요. 극적으로 당길 가능성이 있다고 얘기는 하는데 하고 싶지 않겠죠. 증권으로 다 밝혀지면은 난리 날 거니까요. 싫다 이거죠. 아직은 모르겠고 손바닥으로 하늘 가리는 거죠. 사실 이게 가능할지는 모르겠습니다. 금융당국의 원칙이 밝혀졌는데도 불구하고 증권형 토큰을 분류하는 기준이 명확하지 않아 혼란을 부추기고 있다는 분석도 나온다. 그렇죠. 이거는 맞는 말입니다. 빨리 나와줘야 거래소들이 신중하게 판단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고요. 얘네들이 그냥 비트 이더만 남고 다 증권이 된다면 끔찍하죠. 또 그게 되는 거래소만 살아남을 거고요. 다음 뉴스를 보겠습니다. 열매 컴퍼니라는 데서 조각 투자, 이게 그러니까 증권형 토큰 말하는 거예요. 그 IPO 착수를 한다. 대신증권이 붙었네요. 감시와 규제 속에서 비즈니스를 펼치며 증권형 토큰으로 가겠다. 증권법에 따라서 투자금 모금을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SK증권이 빠릅니다. 이 업계 중에서 디지털 자산 법제화에 발맞춰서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 지분 투자를 좀 했어요. 지금 디지털 자산 수탁 사업을 나선다는 말은 얘가 이제 거래소가 되겠다는 거죠. 쉽게 말해서. 거래소라는 게 업비트, 빗썸을 얘기하는 게 아니죠. 증권을 밝혀진 애들은 증권거래소에서 해야 되기 때문에 얘네는 이제 블록체인 기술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블록체인 기술을 가진 애들을 가지고 와서 디지털 자산 수탁 사업을 나서겠다. 뭐 INX, 뭐 tZERO 같은 회사가 되겠다는 거죠. 우리나라도 좀 빨리 이렇게 움직일 필요가 있어요. 인피니티 블록을 보면 대구은행도 투자를 했었고요. SK증권도 붙었고, 그리고 금융위에서 민간 합동 TF를 만들어가지고 디지털 자산 기본법을 검토한다. 관은 그렇다 치고 민은 누구냐 쭉 봤는데 거기에 대한 내용은 없습니다. 민간이 어디가 분야에 따라서 아마 방향성이 많이 틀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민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 오늘 뉴스 전달 드릴 내용 중에 핵심입니다. 지금 디지털 자산 민간 합동 TF 출범해서 첫 회의가 17일 날 있었거든요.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 공식 보도 자료가 있어요. 금융위원회에서만 낸 건데 주요 내용을 볼까요? 민간 전문가 관계부처 기관이 어떤 데냐, 학계, 뭐 연구계, 법조계 전문가들, 금융위원회에서 많은 분들이 나오셨어요. 좀 힘이 있으신 분들이 나왔고요. 관계부처 기관도 보통 분들이 아닙니다. 지금 보시면은 기재부, 법무부에서 나왔고요. 과기부, 한은, 금감원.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에서 의사결정권자들이 핵심에 있는 분들은 다 나오셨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이분들이 나와서 뭘 했느냐 볼까요? 디지털 자산의 법적 성격과 권리관계 및 범죄 대응 방안. 여기 범죄가 디지털 자산에 대한 범죄도 될 수가 있고요. 탈세에 대해 정부에서는 조금 날카롭겠죠. 아마 거기에 대한 것도 주를 이룰 거다라는 생각이고요. 금융 안정, 디지털 자산이 워낙에 폭이 크니까 거기에 대한 금융 안전하고 CBDC 과세 어떻게 할 거냐라는 이슈, 굵은 글씨로 돼 있죠. 과세. 그리고 이제 발행을 하거나 ICO나 STO 같은 게 될 수 있고요. 발행, 유통시장 규율 체계가 어떻게 잡을 거냐, 산업 진흥을 어떻게 할 거냐 라는 내용으로 했고요. 첫 이 회의를 개최했는데 향후 계획을 보시면 워킹 그룹을 만들어 가지고 매월 1회를 하겠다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까지 일회성으로 그치지 않고 쭉 하겠다는 얘기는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제가 봤을 때는 보이시죠? 미국, EU 등 주요 국가, 국제기구 등 요것도 이제 논의를 계속하고 글로벌 규제 정합성도 확보를 하겠다. 이 말은 우리나라 혼자서 튀는 행동을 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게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도 대충 나오거든요. 볼까요? 이 내용에 보면 부위원장 이분이 이제 호스트거든요. 이분이 뭐 어떤 발언을 했었냐면 여기 보시죠. 6월 말에 뭐 했는가. 지금 미국의 재무부, 법무부, Fed, IMF 방문해서 협의를 했다. 뭘 했는지는 아직 공개 나온 건 없는데 6월 달에 이렇게 하고 7월 달에 이제 전문가들하고 얘기를 했으면 사실 이분들의 기본 베이스는 요거라는 거죠. 미국 베이스로 갈 것 같다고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갔네요. 이렇게 가셨으면 아마도 미국에서 나오는 방향성에 따라서 같이 갈 거다. 먼저 튀는 행동은 하지 않을 겁니다. 또 뒤에 또 바꾸면은 그것도 욕먹으니까요. 보시죠. 범죄에 관련된 얘기를 하는 건데 사기 당연한 거고요. 세금 횡령을 지금 얘기하는 걸로 보이거든요. 정부 기관이 나왔던 이유 자체가 일단 세금을 주요하게 생각한다는 거죠. 이제 스테이블 코인 주요하게 보겠다. 그리고 DeFi는 은행권에서 조금 유심히 보겠죠. CBDC 얘기도 나왔고요. 그리고 국회에서도 14개 법안이 발의되어 있다는 거 보면 생각보다 조금 활발하게 진행 중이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월 1회 계속 나간다면 이 뉴스를 봤을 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월 1회 이런 주요한 분들이 계속 모여가지고 뭔가를 하겠다는 거는 결과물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무조건. 그러면 월 말 10월 달에 나온다 했으면 10월이나 뭐 올해 안으로라도 뭔가 나올 거고 이게 확립이 될 건데 결론은 뭐다? 아까 어디 가셨다 했죠? 미국에 뭐 어디 갔다 했잖아요. 여기 재무 법무부. 그러면 베이스는 여기라는 거죠. 미국 지금 리플 지금 난리 났죠? 근데 그거 결과도 영향을 줄 거고요. 그런 데서 SEC나 뭐 CFTC 같은 데서 어떻게 반응을 하고 뭐 정부, Fed, 뭐 IMF 이런 데서 어떤 스탠스를 갖고 있냐가 많은 영향을 미칠 거예요. ETF에. 제 결론은 결과물은 나올 것이고 미국의 상황에 따라갈 거다. 상당히 결과론적으로 만족합니다. 이렇게까지 주요 참석자가 빵빵할 거라고 생각은 하진 않았고요. 어쨌든 이 정도 되는 걸로 봤을 때 이제 키 맨들이 나왔다는 생각이 들고 아무래도 이제 이런 정책을 수립할 때 정부의 의지가 어느 정도 있는지가 좀 관심사였는데 개인적으로 괜찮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오늘 시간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플립이었습니다.